퍼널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랜딩 페이지, 두 번째 메시지, 세 번째 설문 양식입니다. 랜딩 페이지가 필요한 이유는 고객을 유입시켜야 되고 고객을 설득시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딩 페이지를 여러 개 만들어서 고객을 유입시키고 고객을 설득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에서는 고객으로 하여금 대표님이 원하는 행동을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대표님께서는 대표님의 상품을 판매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이거를 억지로 강요를 하게 되면 고객이 오히려 거부감으로 이탈을 하게 되기 때문에 고객으로 하여금 스스로 대표님께 문의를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문 양식이 필요한 이유는 대표님께서 고객을 세일즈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를 전부 다 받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지만 대표님께서 고객을 설득력 있게 세일즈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대표님께서 아, 랜딩 페이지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랜딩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혹은 메시지는 어떻게 만드는 거지? 메시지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혹은 설문 양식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설문 양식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네, 이러한 부분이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아래 무료 강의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무료 강의에서 각각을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표님께서 퍼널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아래 무료 강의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